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이리스 박상우 팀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이렇게 또 제가 출고하게 된 차량 갖고 와봤는데요. 보시다시피 아우디의 차량입니다. 하지만 지금 범상치 않은 포스를 보여주고 있는데, 네, 맞습니다. 이 차는 바로 아우디의 A7 최고봉 RS7이라는 차량인데요. 바로 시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자세하게 또 디테일을 한번 봐야겠죠. 이제 RS7은 일반 A7과 차별화가 되어 있는 게 일단은 엔진부터도 다르지만 외관적인 포인트도 많이 다른 거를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일단은 보시면은 이게 블랙 패키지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엠블럼, 이런 그릴, 그리고 로고 이런 부분들이 다 블랙으로 마감이 되었고요. 가까이서 보시면 지금 이 차가 검정색이다 보니까 잘 안 보이실 수도 있는데 이렇게 보시면 아우디 엠블럼, 그리고 여기 RS7 배지, 전용 배지, 그리고 이 크롬으로 나오는 그릴도 모두 다 블랙으로 도장이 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은 다 플라스틱이고요. 네, 이런 부분들이 또 다를 뿐더러 또 이런 고성능 차량들은 무엇보다 중요한 게 또 카본이죠. 또 카본으로 좀 최대한 차량의 경량화를 시키면서 이제 시선적인 요소를 좀 재미를 줄 수 있는 그런 포인트들을 줬는데, 이 앞서 프론트 립을 보시면은 이쪽도 다 리얼 카본으로 다 마감이 되었고요. 영롱합니다. 벤츠랑은 또 다른 맛이 있는 것 같아요. 확실히 이 프론트 립은 확실하게 이런 데만 포인트를 주고, 또 이제 에어덕트에 또 여기 보시면은 이쪽도 카본으로 되어 있습니다. 카본으로. 카본 마감이기 때문에 흰색 차량 같은 경우는 이런 게 좀 도드라져 보이지만 이제 아무래도 블랙 패키지가 적용되는 차량이다 보니까 RS7 같은 경우는 검정으로 찾으신 분들이 가장 많다는 점. 그리고 라이트 같은 경우는 이제 레이저 라이트가 들어갔으면서 A7하고 같은 라이트를 공유를 하고 있기 때문에 아까 설정을 보니까 상향등 어시스트 이런 부분까지 다 적용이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라이트 부분은 아무래도 조명 회사답게 확실히 이제 그 부분은 독일 3사 중에서 가장 최고이기 때문에 믿고 쓸 수 있다는 점. 그리고 측면으로 봐볼게요. 네, 측면으로 왔는데요. 와, 정말 놀랐습니다. 저도 22인치 지바겐도 많이 출고해보고 해봤지만 확실히 세단에 이런 큰 휠이 적용이 되어 있다 보니까 휠이 아무래도 더 부각이 돼 보이는 느낌인데, 이제 보시면은 이 휠은 22인치 휠에 5스포크 타입의 휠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더 놀랐던 거는 이 안에 숨어있는 세라믹 브레이크인데요. 물론 성능도 좋지만 일단은 크기가 압도적으로 큽니다. 일단은 제 손을 살짝 갖다 대보면은 제가 남자치고 손이 작은 편이지만 거의 한 손 2개 반 정도는 들어갈 정도의 크기인데, 이거는 확실히 제 차인 C63보다도 훨씬 더 크기 때문에 눈에 확 들어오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이쪽도 보시면은 좀 디테일하게 구멍이 뚫려 있는 건 아니지만 약간 타공 타입으로 이렇게 또 이제 보는 즐거움을 줬고요. 네, 일단은 이 휠의 크기가 대박입니다. 정말 성인 남자가 웅크리고 있으면은 그런 크기랑 비슷한 정도의 크기? 와, 이건 실물로 보셔야 됩니다.
바퀴만 뜯어가고 싶네요, 이거. 네. 그리고 이제 마찬가지로 카본 패키지가 사이드 미러에도 적용이 됐습니다. 사이드 미러도 보시면은 이 미러 커버, 네, 다 카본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네. 그리고 뭐 확실히 이런 스포티함을 나타내기 위해서는 또 이런 부수적인 또 오버핸더라는 부분이 차량의 자리를 잘 잡고 있고요. 네, 오버핸더 끝내줍니다. 뭐 이 맛에 뭐 이 차를 보는 것이죠. 네. 그리고 이제 아래로 보시면은 이제 요 사이드 몰딩도, 사이드 스커트라 그러죠. 요 부분도 다 카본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네, 완전 말끔해요. 말끔하고 이쁩니다. 그리고 그 외에는 뭐 이런 옆모습은 A7하고 크게 다른 모습은 없는데, 일단 50 등급에만 적용된다는 뭐 고스트 도어도 이런 식으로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이런 식으로 네, 문이 저절로 닫히게 됩니다. 뒷바퀴도 마찬가지로 네, 앞 캘리퍼보다는 작은 방식이지만 레드 캘리퍼에 22인치 휠 동일하게 적용이 되어 있고요. 순정 타입의 뭐 타이어인데도 P Zero 타이어가 고성능에 들어가는 타이어죠. 네, P Zero 타이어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아, 맞아요. 제일 중요한 포인트를 놓쳤네요. 저도 오늘 출고를 하면서 알았는데 요즘 뭐 이제 S클래스에 들어가는 rear axle 뭐 10도까지 돌아간다고 하잖아요. 아우디는 뭐 10도까지는 아니더라도 조향 각도를 좌회전 핸들을 돌렸을 때 뒷바퀴는 반대로 돌아가면서 조향각을 줄여주는 그런 리어 시스템이 들어갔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아마 운전을 하시면서 사이드 미러를 좀 아래쪽으로 하고 보시면은 뒷바퀴가 같이 돌아가는 거 보실 수 있을 거예요. 네, 이건 뭐 확실히 아까 뭐 잠깐 차를 빼면서 보기도 했지만 정말 신기한 것 같아요. 이거는 실제로 봐야 됩니다. 그래서 뭐 이 rear axle 시스템이 이번에 새롭게 도입이 됐는데 아마 유용하게 쓰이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네, 그리고 대망의 뒷모습 한번 보러 가실게요. 뒤로 왔는데요. 확실히 스포티함의 상징이다 보니까 이런 오히려 럭셔리카 같이 크롬이 있는 모습보다 이런 블랙 패키지를 통해서 크롬이 없는 모습이 좀 더 부각이 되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요. 뒤에도 역시 마찬가지로 엠블럼이 뭐 아우디 엠블럼이죠. 4개의 회사가 결합되어 있는 이 아우디 엠블럼은 이렇게 검정으로 마감이 되었고요. 마찬가지로 RS7 이렇게 배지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제 하단부를 이 차는 하단부를 보셔야 되는데 마찬가지로 디퓨저 라인은 모두 카본으로 제작이 되었고요. 네, 그리고 이제 위에는 다이아몬드 패턴의 메쉬 그릴 적용됐고, 그리고 보통 AMG나 M들 보면은 머플러가 뭐 이제 쿼드 타입으로 듀얼로 두 발 두 발 이렇게 있는 형태인데, 아우디는 RS 라인업이라면은 이렇게 대구경 머플러가 적용이 된다는 점. 와, 크기 엄청 큽니다. 요만합니다. 거의 엄청나게 큽니다. 그래서 뭐 아까 시동을 잠깐 걸어봤지만 일단은 뭐 뿜어져 나오는 소리도 확실히 예사롭지 않고요.
8기통이다 보니까 뭐 확실히 우러나오는 소리는 있는데 왠지 느낌상 이 머플러가 크다 보니까 왠지 소리가 더 커지는 듯한 느낌도 든다는 점. 그리고 이제 위로 올라오면은 이제 A7은 이런 가변 형식의 또 스포일러가 또 매력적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네, 일정 속도가 지나가면은 이 스포일러가 위로 올라오는 방식이기 때문에 뭐 공기 역학적인 뭐 효과도 있다고 하거든요. 스포일러가 위로 올라왔을 때 더 A7 다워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뭐 대망의 실내 한번 보셔야죠. 고성능 차량들은 외형에서 보이는 이제 이런 시각적인 포인트도 있지만 실내에서 이 차를 느꼈을 때 느껴지는 그 감각이 리얼이라고 하는데 제가 한번 들어가서 체험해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이제 실내로 들어왔는데요. 저는 누구든 마찬가지지만 제일 먼저 보실 포인트는 바로 풀 알칸타라 핸들. 네, 이 핸들 정말 대박입니다. 보통 AMG 같은 경우는 이런 손잡이 그립 부분에만 알칸타라를 넣어주는데 이 RS는 요 모든 손이 닿는 부분은 다 알칸타라로 이루어졌고 끝은 또 레드 스티치로 마감을 했기 때문에 확실히 색감도 좀 더 살아나는 듯한 느낌입니다. 그리고 이제 해외에서는 이게 D컷 그리고 그냥 O형 이렇게 두 가지 버전이 있다고 하는데 저는 당연히 한국에 들어오면 O형으로 들어올 줄 알았는데 다행히도 D컷으로 들어와서 확실히 만족도는 더 클 것 같습니다. D컷. 스포츠카는 D컷이죠. 이 차는 사실 뭐 크게 A7을 기반으로 하기 때문에 옵션이나 이런 부분은 거의 다 비슷하고 대신에 성능이 600마력 그리고 81토크가 넘는 성능만 좀 더 개선이 된 건데 그 부분은 다 아실 거라고 생각해요. 하지만 이제 이 차의 꽃은 바로 배기음이죠. 시동 잠깐 한번 조심스레 걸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배기음이 스타트 배기음부터 이중 접합 유리음에도 불구하고 내부까지 잘 흘러 들어오는데 이 차 같은 경우에는 뭐 스포츠, 스포츠 플러스 이런 모드가 따로 있는 게 아니고요. 이 Drive Select를 통해서 컴포트 그리고 Efficiency, 다이나믹 모드를 이제 선택을 할 수가 있는데 다이나믹 모드를 선택하게 되시면은 가변 배기가 열리면서 배기음이 좀 더 웅장해지는 면이 있어요. RS 전용 계기판을 좀 바꿀 수가 있는데 차량 들어가서 이런 부분도 이 센터 디스플레이 통해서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설정에서는 이 계기판, 버추얼 콕핏 계기판 바꿀 수 있는 이런 식으로 가장 많이 하실 것 같은데 이 런웨이라고 이제 RS에만 나오는 이제 뭐 RPM 그리고 이제 뭐 기어비 이렇게 나오게 되는데 이렇게 세팅을 해놓고 타고 다니면은 확실히 스포츠카를 운전하는 느낌이 더 살아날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
실내는 이런 카본 패턴의 트림 제외하고는 A7하고는 그냥 거의 유사하다고 보실 수가 있어요. 거의 유사하기 때문에 딱히 우와 RS다라는 점은 없지만 확실히 시동을 걸었을 때 이 차의 장점이 더 부각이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일반 라인하고 차이가 있다는 점. 시트 자체도 지금 제가 앉고 있지만 확실히 착좌감이나 승차감 같은 것도 나쁘지가 않은 것 같아요. 지금 스포츠 모드임에도 불구하고 쿠션감도 어느 정도 있고 이런 요추 지지나 이런 부분도 잘 되는 것 같고 만족스럽습니다. 만족스러워야죠. 차값이 1억 6천인데. <laughs> 그리고 이제 뒷자리 가서 한번 2열 보도록 할게요. 보통 스포츠카는 이제 외형에 흔히 말해 몰빵을 하다 보니까 이제 쿠페나 컨버터블 같은 형태가 많은데 이 차는 무려 4도어 세단이기 때문에 뒷자리의 활용도도 한번 체크를 해봐야겠죠. 네, 뒷자리로 가시겠습니다. 네, 뒷자리로 왔는데요. 확실히 이제 요즘 수입차도 legroom이 확실히 많이 개선이 돼서 그런지 앉았는데도 요 정도의 legroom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이 차 자체가 기본적인 휠베이스 자체가 늘어났다 보니까 확실히 이 legroom조차도 확보가 잘 된다는 점. 물론 이제 쿠페형 세단들의 이제 최단점인 헤드룸의 확보는 좀 아쉬운 부분이긴 합니다. 하지만 이제 사실 이 차를 패밀리카로 쓰시는 분들도 있으시겠지만 보통은 이제 데일리 아니면 이제 연인과 즐기는 나만의 차로 쓰시는 분들, 아니면 혼자서 즐기는 드라이브 용도로 쓰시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그런 걸 생각하면은 뒷자리 이 정도면 충분히 만족스럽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뒷자리가 좁을까 걱정하시는 분들 이 영상 보시고 확실히 이 넓이 보시면서 그냥 걱정 안 하셔도 된다 이런 말씀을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이런 부분을 내리면은 이런 컵홀더도 되게 귀엽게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 차는 강렬한데 이제 컵홀더는 조금 귀여운 편이에요. 네, 보시면은 이렇게 있고 쓰지 않을 시에는 이렇게 접어서 이제 5인석으로 쓸 수 있다는 점, 최대 5인까지 승차가 가능합니다. 이번에 이 차를 출고하게 되면서 정말 힘들었어요. 아우디가 7월부터 서스펜션 문제 때문에 A6 라인, A7 라인 다 지금 출고 정지가 되고 심지어 RS까지 출고 정지되는 사태가 나왔는데 다행히 10월 초에 해결이 돼서 이렇게 출고를 하게 되었는데요. 뒷배경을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은 애초에 이 RS7을 리스로 보고 계셨고 외국인 분이셨어요. 네, 특이하게 외국인 분이셨는데 초기 비용을 들고 오신 분 진행을 해드렸는데 신용이나 이런 건 워낙 우수하셔서 한도는 나왔지만 이 차가 워낙 값이 세다 보니까 소득에 비해 이제 차가 과하다라는 의견이 많이 나오기도 했었고, 그래서 어떻게 제일 좋은 방향으로 해결을 해서 출고를 하게 되었는데요. 여러 온라인상이나 보시면은 이제 RS7 할인해준다 이런 얘기가 많지만 다 출고를 안 해봐서 하는 소리입니다. 지금 아우디 정책상 RS는 할인이 되지 않아요. RSQ8조차도 그렇고 자사를 쓰더라도 할인이 되지가 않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가장 이득을 챙겨야 될 부분은 이런 금융을 좀 스마트하게 써서 챙기셔야 되는데 그런 부분은 저 박상우 팀장이 이렇게 직접 출고로 설명을 드리고 있고, 그리고 문의를 주시는 분께도 즉각적인 피드백으로 답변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별도로 궁금하신 점은 저를 찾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슬슬 마무리 한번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마무리 영상을 찍고 있는데요. 국내에 들어온 양도 적고 매니아층이 형성되어 있는 차다 보니까 입항량도 너무 적긴 하지만 그래도 원하시는 차량 박 팀장한테 말씀 주시면은 꾸준히 일 잘하고 아무튼 모든 일 잘하는 담당자 박 팀장이 리스나 렌트 관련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많이 찾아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차량 가액이 있다 보니까 렌트나 이런 거는 진행이 불가능하고요. 리스로만 가능하다는 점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영상 이렇게 마무리하고요. 배기음에 대한 영상 제가 또 따로 뒤에 짧게나마 올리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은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꼭 좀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